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15장에서는요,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 교회에다가 편지를 쓰면서 부활하신 주님에 대해서 이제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약속하신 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신 사실, 그리고 부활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다음에 사도들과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보여주신 사건들을 고린도전서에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끝부분에 뭐라고 말하냐면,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나 같은 자에게도 주님이 나타나 보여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다메섹의 공문을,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서 공문을 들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다 잡아다가 예루살렘으로 이제 처형할 수 있도록, 종교 재판을 받고 처형할 수 있도록 끌고 갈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가던 길에 예수님을 만나게 됐죠. 큰 빛과 그리고 음성을 들으면서 그가 거기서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에서 이제는 주님을 전하는, 그래서 핍박당하는 자로 인생을 바꾸게 됩니다. 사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우리 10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나의 나 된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지금 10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인생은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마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온통 하나님의 은혜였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를 쓰면서 내가 나 될 수 있었던 것과 내가 모든 사도들보다 더 헌신할 수 있었고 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삶을 돌아보면요, 참 고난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체포도 당하게 되었고요. 고문할 때 매도 맞았습니다. 더불어서 죽을 고비도 넘겼죠. 돌로 맞아서 죽었다라고 해서 성 밖으로 던져졌는데 거기서 의식을 찾아가지고 다시 성 안으로 들어갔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옥에 갇혔을 때 찬송했습니다. 빌립보 감옥에서 찬송했던 유명한 사건들을 우리가 잘 알 것입니다. 죽었다고 버려졌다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 다시 일어나서 자기를 죽였던 그 성으로 돌아갔던 사람입니다.
도대체 그 힘의 원동력이 무엇이겠습니까? 어떻게 그런 감옥에 갇혀서도 찬송하고 죽었다라고 생각해서 에이 먼지 털어버리고 다른 데로 갔어야 되는데 다시 그 자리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이 도대체 어디서 시작됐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삶의 원동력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저녁에 함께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도 삶의 원동력이 하나님의 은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 때문에 힘을 내야 됩니까? 무엇 때문에 소망을 가져야 됩니까? 무엇 때문에 사명을 감당합니까? 하나님의 은혜여야 된다는 것이죠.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고백이 오늘 이 저녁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왜 우리에게 감격이 되고 왜 그렇게 가치가 있고 왜 기쁨이 될 수 있는지를 좀 두 가지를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왜 하나님의 은혜가 사도 바울의 인생의 원동력이 됐고 가치가 가장 큰 가치가 되었고 그리고 기쁨의 근원이 되었는가? 그것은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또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도 바울에게 그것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말 그대로 은혜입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 거저 주어진 것이죠. 여러분, 품삯과 은혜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품삯, 시급 또는 일당, 월급, 이것과 은혜의 차이. 품삯은요, 내가 일한 만큼 받는 겁니다. 일을 했으니까 그 시간을 따져서 하루를 따져서 한 달을 따져서 주는 거죠. 그런데 은혜는요, 내가 일하지 않았어도 거기에 결격되는 사유가 있어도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는 것, 그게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는 아무런 자격과 조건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주어지는 것, 선물처럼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그게 바로 은혜라고 에베소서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구원, 그것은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받게 되어졌고 그것을 자랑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칼빈도 5대 교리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불가항력적인 은혜는 힘으로 우리에게 뭔가 우리가 가진 것이 있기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다. 그래서 불가항력적인 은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9절에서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던 자였고 그래서 사도라고 칭함받기 어려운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런 자라도 하나님은 그를 은혜로 하나님의 사도로 만들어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셨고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그날도 그는 다메섹 여러 회당에 보낼 공문을 취해서 가고 있었습니다. 그 공문은 예수 믿는 사람들 만나면 남녀 노소를 불문하고 다 예루살렘으로 잡아오게 하는, 그래서 종교재판을 받게 하는 그런 공문이었습니다. 의기양양하게 살기등등하게 걸어가고 있는데 바로 그 길에서 그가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너무 강한 빛이 그에게 딱 쪼이기 시작하니까 그 자리에서 빛을 너무 강하게 쪼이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엎드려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시각을 잃으면 무엇이 발달되는지 아십니까? 여러 가지 감각들이 발달되는데요, 그 중에 가장 예민한 게 청각입니다. 시각에 장애를 가진 분들이 청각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신다고 그래요. 그래서 소리에 예민한 거죠. 소리를 들으면 다 기억합니다. 방금 저 소리가 뭐였지? 저 사람이 말했던 건 뭐였지? 다 기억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게 눈 역할을 해야 되는 거니까. 사도 바울이 바닥에 엎드린 상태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겁니다. 예수님이 사도 바울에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라고 자기를 소개하면서 사도 바울을 부르게 되는 거죠. 그때 사도 바울의 인생이 바뀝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 예수님을 반대했던 사람, 그런데 그에게도 예수님이 찾아오셨고, 사도 바울이 찾아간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부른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아무런 하나님께는, 예수님께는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도움이 되지 않고 어떠한 것도 구하지 않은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찾아와서 사도 바울을 사도로 삼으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을 만날 만한 아무런 자격 조건이 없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오히려 주님이 주권적으로 찾아오셔서 사도 바울이 그 은혜로 자기가, 내가 지금껏 이렇게 살아온 것은 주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됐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에 앉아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우리가 여기에 앉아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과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무엇을 잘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내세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 자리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니까 하는 거 아닙니까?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오늘 예배 드리는 이 순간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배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넘치는 기쁨과 감격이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왜 하나님의 은혜가 사도 바울의 원동력이고 우리에게 감격이 되고 기쁨이 되고 최고의 가치가 될 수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일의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요, 자기가 사역하는 이 모든 사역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10절 한 번 더 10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사도 바울은 지금 자기가 한 모든 사역 그리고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게 되는 것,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할 수 있었던 이유, 많은 교회들을 개척하고 그리고 많은 여행들을 떠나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 그 열매들, 그것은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되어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당시에 내놓으라 할 만한 사람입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당대의 석학이었던 가말리엘의 문하생이라고. 오늘날로 말하면 서울대 대학원의 유명한 교수님 밑에 수제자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아주 당당한 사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의 정체성은 엘리트였죠. 그 시대의 엘리트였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겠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사는 것은 이제 내가 아니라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가 살아왔던 모든 사역 가운데 일어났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다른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사역할 수 있었고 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으며 살게 된 것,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설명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반기 사역들이 시작됩니다. 우리들의 수고와 사역들이 풍성한 영혼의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재정, 사람, 열정, 프로그램, 물론 이런 것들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것이고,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 안에 고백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도도 그렇고요, 기도도 그렇고, 교육도 그렇고, 아카데미도 그렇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될 수 없는 거예요. 더 많은 열정도, 더 많은 열매도 하나님의 은혜로 설명할 수 있는 거지, 하나님의 은혜 빼놓고는 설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럴 때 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데, 가끔 인생에 우리의 것을 다 소비하고 허진하고, 또는 우리가 했던 모든 일들을 하다가 그 일들을 내려놓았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그림 하나를 사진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사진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 작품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미술에 조예가 있는 분들은 벌써 딱 아실 텐데, 피카소의 황소머리라는 작품입니다. 피카소라는 사람이 저 작품을 만들었는데요. 1942년 파리에서 제작이 됐어요. 그런데 펜로스라는 사람이 이것은 피카소의 놀라운 완결성, 간결하면서도 완결성을 보여주는 작품이고, 그리고 그의 모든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극찬한 그런 작품입니다. 피카소가 이 작품을 만들고 나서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어떻게 이 황소머리를 만들었는지 아십니까? 어느 날 잡동사니 더미에서 오래된 자전거 안장과 바로 옆에 놓여있는 녹슨 핸들을 발견했습니다. 순간 그것들이 제 머리에서 조합이 되더군요. 황소머리에 대한 아이디어는 제가 생각할 새도 없이 떠오른 것이죠. 제가 한 것이라고는 그것들을 용접해서 붙인 것밖에는 없습니다.
피카소의 손에 들려진 저 버려진 허름한 안장과 녹슨 핸들은 위대한 작품으로 탄생되었다라는 것이죠. 50년이 지난 후에 이 작품의 가격은 293억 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고 경매에 그렇게 나오게 되어졌다고 합니다. 버려진 안장 그리고 녹슨 핸들, 이게 왜 이렇게 높은 가치를 가지게 되었습니까? 그 이유는 피카소라는 대가가 그것들을 보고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나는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겠다, 지금까지 수고했고 노력했는데 안 된다, 세상에서 잊혀지고 버려진 존재다, 난 이제 더 이상 여기가 끝인가 보다, 내 인생이 막다른 길인가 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혹시 계십니까? 다른 사람은 여러분들을 그렇게 볼지 몰라도 하나님은 절대 그렇게 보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유명한 작가의 손에 녹슨 핸들과 그리고 버려진 안장이 잡혀지면 엄청난 가치의 작품이 되기도 하는데, 하나님 손에 여러분들이 사로잡히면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의 인생이 엄청난 가치와 엄청난 힘을 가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여러분들을 버려진 존재라고 생각하고 세상은 여러분들을 포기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절대 그렇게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지금도 손을 내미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지금도 함께하자고 하시는 분이십니다. 교만했고 교회를 박해했고 성도를 핍박했던 그런 사도 바울조차도 하나님이 만져주시니까 아무것도 아닌 내가 이방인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어졌고, 아무것도 아닌 그가 모든 사도보다 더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열정적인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바라보시고 손을 내밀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서 사신다면 오늘 사도 바울과 같은 고백을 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가진 게 없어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제가요? 라고 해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은혜로 만져주시고 불러주실 거고, 여러분들이 나는 힘이 없어요, 이 할 일들 다 못하겠습니다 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로 여러분들의 사역과 사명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은 나를 버려도 하나님은 버리지 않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루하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사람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